한국과 미국, 일본이 처음으로 북한 인권 문제를 놓고 고위급 회의를 열었습니다. 북한 인권을 위해 감시와 책임 규명이 아닌 행동을 하자고 국제사회에 촉구했습니다. 유숙열 기자입니다.
한미일 3국 고위 당국자들이 북한 인권 문제를 논의하기 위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미국 워싱턴DC 국무부 청사에서 북한 인권회의가 처음으로 개최된 것. 커트 캠벨 미국 국무부 부장관은 모두 발언을 통해 한미일 간 공조를 통해서만 북한의 전략적 도전 등 인권 문제에 대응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Penetrates in an increasingly closed system. And we also want to do what we can to help highlight the stories of North Korean escapees and defectors.
북한의 러시아 군사 지원에 대해선 인력 지원 가능성까지 모든 징후를 면밀히 추적하고 있다며 심각한 도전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세르게이 쇼이구 동지에게 조선노동당 제8차 대회가 제시한 북한과 계획에 따라 연구개발.
We've committed among our three governments to take a number of steps that we think will increase access to information.
김영호 통일부 장관은 북한이 인권에 있어 마의 삼각지대라며 우리가 외면하면 북한 주민들의 인권은 더욱 악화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No matter how high or strong the walls may seem, they cannot keep out the deep desire for freedom and unification in the heart of the North Korean people.
한미일 3국은 회의 뒤 공동 성명을 통해 북한 정권을 인권 침해와 학대를 저지르는 최악의 인권침해국 가운데 하나라고 규정했습니다.
Laws like the law on rejecting reactionary culture and ideology.
북한에서 정기적으로 즉결 처형이나 고문, 불법 구금 등이 이뤄지고 있다고도 지적했습니다.
Let alone physical evidence. These images resemble that of the country and given to us by defector group.
한미일 3국은 북한 내 독립적인 정보 접근성을 높이고 인권 침해 책임자에 대한 책임 규명, 탈북자 목소리 확대 등을 위해 적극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회의 뒤에는 탈북자와 북한 인권 전문가 등이 참석한 가운데 북한 정권의 인권 유린에 대한 폭로가 이어졌습니다. OBS 뉴스 유승열입니다.